누가 이 사람 좀 말려주세요.
아, 이거 진짜 문신이에요?
예, 이거 진짜 문신이에요.
오, 이분은 도를 지나치셨는데요. <laughs> 이거 오늘 오려고 이렇게 하신 거예요?
아, 이거 2년 전에 했었고요.
정말 지리는군요.
저 미아타를 너무 좋아해서.
아, 진짜.
우와, 우와, 우와. 진짜 감사합니다. 엄청 좋아해요.
오늘 전국 미아타 다 모였습니다. 아이들도 시간 가는 줄 모르는군요. 끝내주는 차들을 보려면 여기가 천국이죠. 이곳은 삼성 모빌리티 박물관. 하지만 여기에도 미아라는 안 보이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모았다. 오늘은 미아타 20대를 한자리에 모아 대중들에게 그 맛을 보여주는 날입니다. 남녀노소 여성분들, 아이들에게도 인기 만점 스포츠카. 오늘 300분 정도 태워드리고 사람들 반응 느껴보도록 하죠. 또 모인 김에 미아라 오너들 꿀팁까지 이렇게 귀여운 클래식카들이 잘 보존될 수 있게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박아주시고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용인으로 출발합니다. 만났군요. 우리를 보러 엄청 많은 인파가 몰리고 있군요.
저건 뭐죠?
엄청난 차량들의 행진.
STO야?
오.
잔의 겹좁은 과거를 지나가 한참이나 달려 도착한 정거장 이곳에선 복잡한 걱정 따위는 안 해도 돼.
오, 여기 다 써있다.
오, 엄청 많네.
심장 박동 소리 들리십니까? 신짱성님 여기서 뭐 하십니까? 와, 눈알이 자유자재군요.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아, 이거 네, 핸드폰으로 어플 있어가지고.
핸드폰으로? 네. 와, 이렇게 깨끗하고 상태 좋은 차들이 엄청 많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군요. 순정 휠도 보이고
튜닝 섭갈긴 차도 있고 20대나 되는 차들이 있다가 다 태워줍니다.
대표님 어디 계시죠? 아, 다 타러 오십시오. 줄 서십시오. 저도 태워주십시오. <laughs> 서로 태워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모임을 위해 모자까지 만들어 오신 오너.
오, 너무 귀엽다.
역시 이 차를 유지하는 데는 보통 수준 이상의 손재주를 요구하기 때문에 미아라 owners 중에서
무림 고수들이 많은데요. 오늘 주최해주신 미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옷도 간지 옷을 입으셨군요. 십자.
평직이라고, 네, 평직, 능직 그 둘 중 하나 고르는 게.
꼭 모형 조각을 테스트 해보시고 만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차주님들 만나볼까요? 각 차량에도 다양한 튜닝 그리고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요. 아, 미주님 차량 실물로 처음 보는데요. 이 롤 케이지 흰색, 출고 흰색처럼 보이는 반짝반짝, 제가 집에서 색칠한 거랑은 차원이 다르군요. 이게 바로 미주님의 콕핏 시점입니다. 정주님 차도 정말 아름다운데요. 콕핏 간지 작살나는데요, 진짜. 아,
매트한 질감이 건담 같군요.
오, 우드 핸들이네요.
아이들도 시간 가는 줄 모르는군요.
출발을 하면 안 돼. 큰일 나.
170km 밟아도 아무 일 없습니다.
Oh yes. 세팡 서킷에서요?
아, 저 뉘르부르크링에서 달렸습니다.
아, 니르에서 170 달려도. 요거
이 차 170 안 나옵니다, 여러분.
속도계가 맥시멈.
제 거는 가을 되니까 190까지 가던데.
어디서 밟으셨습니까?
윌로우 스프링스에서. 스쿼시 해볼래요?
네네.
<laughs> 네, 앉아보세요. 네.
본격 체험 시작해보도록 하죠.
좀 기다렸다가 10초만 있다가.
개 지려요.
<laughs> 밟아보세요. 핸들도 껴보세요. 핸들
어떻게 해야 돼?
쭉 밀어 넣은 다음에 쭉 밀어 넣어보세요.
네. 네.
그다음 왼쪽으로 천천히 돌려보세요. 됐다. <laughs> 기어도 넣어보세요.
이 소리. 이거 넣어보라고요?
이 차는 변속기도 다 기계로 돼 있는데요.
얘는 구핸들이랑 클러치가 똑같을까요, 그냥?
수동.
아, 똑같아요?
네, 맞아요.
왼쪽, 예, 잠깐만, 얘가, 그죠, 일단.
네, 왼쪽이 1단.
와, 부드럽다. 되게 부드럽다. 와, 와, 진짜 나 울고 싶은데, 진짜.
<laughs> 하나 사세요. <laughs> 아, 그래요?
이제 20살인데요. <laughs> 이제 돈이 없어요.
아, 3년 뒤에 타면 되겠네. 한 1년 뒤에.
얘는 이제 내릴 때 어떻게 내려야 돼요? 살짝 눕듯이 타는.
내릴 때는 여기를 땅이라 생각하고 디디면 돼요.
네.
그 손으로.
디디라고. 아, 손으로.
네, 그렇게 일어나면 돼요. 오른발 먼저 땅에. 네. <laughs> 이따가 퍼레이드 타러 오세요.
아, 네, 2시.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진짜요? 이따 봐요. 자, 가져가십시오.
제가 인수하겠습니다. 장난이에요? 이거 어떻게,
네, 꽂아서 돌리면 걸려요.
그냥 돌리면 돼요?
네.
그냥 돌리면 돼요?
네. 수동 못 하십니까? 몇 살입니까?
9일입니다.
<laughs> 한 3, 4천까지만 쓰세요. 너무 시끄러운 것 같아서. 아, 아버님하고 아드님하고 같이 오셨습니다. 아, ND 타시는 아버님 제 차도 한번 태워드렸고요. 이거 빨강색이 아니었어요?
원래 빨간색이었는데 전체 도색 한번 싹 돌렸습니다.
아, 그 말씀하신 게 초록으로 바꾸셨구나.
네.
야, 색깔 죽이네요. 와, 저도 와타나베 끼고 싶어요.
순정 휠 기준으로 한 6cm 뛰어나오고.
6cm 튀어나와요?
죽이군요. 얼굴이 들어가군요. 이 차는 점점 튜닝 실시간으로 진행되고 있는 터보, 마지막에 터보 출발 소리 나오는데 듣자마자 기절한다. 끝까지 보시고요.
와, 이 빨강 미아타도 처음 보는데요. T37V 박혀 있는데요. 엄청 멋있군요. 유튜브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잘 보고 있는데 혹시 사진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와, 뭐야 이거. 잠깐만. <laughs> 야, 유노스의 엄청난 팬이시군요. 아, 이거 진짜 문신이에요?
이거 얘 이거 진짜 문신이에요.
오. 야, 이거는 유노스.
이거 키링 뽑은 거예요.
아, 유노스 사실 건가요?
아, 무조건 살 거예요. 진짜 살 거예요, 진짜로.
와, 진짜 엄청 멋지십니다. <laughs> 네, 한번 타보세요. 두 분 커플로 하나씩 사실 건가요?
아,
저는 GTR. 앉아보세요. <laughs> 와, 진짜 엄청난 유노스 꼭 사셔야겠네요. <laughs> 잠깐만, 양손 좀 보여주세요. 손 타투. <laughs> 이거 오늘 오려고 이렇게 하신 거예요?
아, 이거 2년 전에 했었고요. 이거 오늘 하려고, 오늘 오려고 이거 해왔어요.
아, 와, 핸들 껴보세요.
껴봐도 됩니까?
네. 쭉 밀어 넣으신 다음에, 쭉 밀으신 다음에 천천히 돌려보세요. <laughs>
나 진짜 어떡해, 나 이거.
아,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서.
혹시 이거 영상 언제 올라와요?
와, 진주에서 엄청 멀리서 저를 보러 오셨군요. 미아타를 보러 오셨군요. <laughs> 이따가 퍼레이드 또 타요, 같이.
상태 엄청 좋은데요?
그러게요. 가져오시고 말썽 없이 잘 가나요?
되게 많이 했습니다.
많이 고치셨어요?
네.
3개월 만에?
유튜브 보고 대시도 다 뜯어가지고 저도 똑같이 공조기 스펀지 갈고 영상 보고 뜯었습니다.
네. 오, 진짜요? 뭐 하셨어요?
똑같이.
정비를 하세요?
아니요. 여차 가지고 나서 자가 정비를 시작하고, 네.
시작하신 거예요? 야, 엄청난
바퀴 사고 래치 사고 <laughs> 거의 똑같은 삶을 했습니다.
<laughs> 아, 이럴 수가. 왜 그러셨어요? <laughs> 와, 보통 일이 아닌데. 차 상태도.
일주일 동안 뜯고 다녔어요.
자, 오늘 하이라이트 몇 분이나 오셨는지 셀 수도 없습니다. 엄청 많은데요. 방문객분들 반응 살펴보도록 하죠.
저 구독했어요.
<laughs> 미아타 좋아해요?
네.
미아타가 왜 좋아해요?
그냥 해피 해피.
백마력티비도 알아요?
네.
오, 어떻게 알아요?
그 유튜브에서 봤어요.
<laughs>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하셨네요.
네.
<laughs> 또 좋아하는 차 있어요? 미아타 말고도?
수프라?
수프라?
네.
와, 나중에 엄청 빠른 차를 타시겠네요.
아마도요.
<laughs> 자동차 소리도 좋아해요?
네, 당연하죠.
자동차 소리 들려줄까요?
그래요. 와.
저기 줄 서 있는 거 보이십니까? 1000명은 넘어 보이는군요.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해야지. 문 닫을게요.
저거 앞에 눈 깜빡깜빡.
깜빡깜빡 해줘요. 보여요? 눈?
네.
깜빡깜빡 좋아해요. 이 차 무슨 차예요?
뭐지? 까먹었는데.
까먹었어요? 무슨 차 좋아해요? 젠쿱 i30.
감사합니다 하고 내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물관 오늘 처음 와본 거예요?
10번 정도 와봤어요.
10번이나 왔어요?
네.
아, <laughs> 와, 줄을 엄청 많이 서 계시네요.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다 태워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거 흔치 않은 기회니까.
성인이 오셨으니 <laughs> 한번 좀 빠르게 달려드려야겠는데요.
아, 저 아직 학생입니다.
아, 그래요? 아, 뭐야, 고3이에요?
네, 고3입니다.
그러면 더 빨리 달려야겠죠.
코너링 맛을 보여드리죠.
와, 우와, 우와. 깨찌리는군요. 바카스 먹어야겠지요.
안녕하세요.
네. 오, 멋지다.
자동차 좋아해요?
엄청 좋아해요.
<laughs> 자동차 엄청 좋아해요.
제 빠방 좋아해요?
야,
제일 앞에 봐.
저도 아기 때부터 여기 많이 왔었는데.
우와.
<laughs> 네.
아, 그래요? 우와.
<laughs>
아, 근데 이게 되게 높네요, 앞에가.
네, 의자를 많이 낮춰놨어요.
세상이 어때, 기분이? 좋아?
<laughs> 아, 날씨도 좋아가지고 또
그러니까 어떻게 또 이런 기회를, 그치?
<laughs> 오셨군요.
이 지리는 미아타를
구독자분은 코너링 맛을 보여드려야죠, 여기서.
드리프트
<laughs> 드리프트는 안 돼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자동차를 좋아하시나요?
아, 네, 정말 좋아해요. 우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우와.
<laughs> 스포츠카도 많이 타보셨나요?
아니요, 이게 거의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네, 차는 정말 좋아하는데 타보는 거는 많이 없어가지고.
네. 아, <laughs>
우와, 우와.
학생이신가요?
어, 네네.
고등학생이에요?
아, 이제 대학교 1학년이에요.
아,
우와, 우와, 우와. <laughs> 감사합니다.
코너링 맛을 또.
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와, 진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민규님 저 대시 팬입니다.
아,
진짜로. 선물도 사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뭐예요?
영상 찍어도 되나요?
아, 네네.
와, 와, 저 존잘이신데요?
저 태그해서 다 올리세요. 야,
제가 21년부터 막 썩차 막 검색하면서 봤을 때부터 봤었거든요.
네.
네, 막 제가 막 댓글로 수동 배틀 한번 하시죠 막 이랬어요.
아, 그랬어요? 제가 답글 안 달았어요?
댓글 달아주셨어요.
아, 진짜요?
한번 하시죠. 근데 요즘 좀 연예인 되셔가지고
아, 무슨, 그 뭐예요?
이거 그거 앞에 유명한 카페 있어서 간식이어가지고 약간 그런 거 되게 잘 드시지 않아요? 제가 예전에 봤던 것 같아요.
라면만 처먹으면서 차를 고쳐야 됩니다. 사실 김밥도 먹었죠? 진짜 피크닉 감성 싹 지려버렸.
그래가지고 사왔습니다.
네. 아, 감사해요.
여기 박물관에 자주 오시나요?
저 미아타를 너무 좋아해서.
아, 진짜요?
네, 남자친구 끌고 왔어요.
<laughs> 아,
진짜 꼭 타고 싶은 차.
<laughs> 눈알도 이렇게 움직이고.
그니까요.
<laughs> 요거 눈이 나오는 이 모델 좋아하세요?
네, 얘는 미아타.
지금은 차를 어떤 거 타세요?
저 지금 아반떼 타고 있는데 12월 중순에 이제 아인으로 바꾸고 나중에 제가 진짜 여유가 돼서 이 차를 감당할 수 있을 때 그때 가격이 얼마가 되든 꼭 한번 데리고 오고 싶은 차예요.
네. 아, 네. 아, 차가 주는 행복감이 되게 커요.
아, 맞아요.
<laughs>
이 보고만 있어도 행복하잖아요.
네.
저 인스타 팔로우도 돼 있어요.
진짜요? <laughs> 태그 많이 해주세요.
네.
<laughs> 리그램 하겠습니다.
네. 아, 네네네. 안녕히 계세요.
네, 들어가세요. <laughs> 미주님도 여기 R32 보러 오셨군요. 빨리 찍고 나가야겠다. 오, 아, 이거 진짜 엄청 멋있군요. TC2. 자, 이제 다들 나가는군요. 뒤풀이로 청토 처음 가보는군요. 오, 박진님도 오셨습니다.
아, 이제 이 차 제 겁니다. 태우세요. 제가 태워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여기는 용인 카페 청토 여기로 다 모였습니다. 근데 이 차는 뭐죠? <laughs> 아, 너무 예쁩니다.
순천에서 오셨다고요.
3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와, 엄청 오래 걸리셨네요. 힘들지 않으셨어요?
허리가 아프긴 하네요. <laughs>
<laughs> 되게 오래전부터 차 갖고 계시지 않으셨어요?
네, 원래 우핸들 오토 타다가
아,
순천에서 아핸들 수동을 파는 사람이 있어서 잽싸게 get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차로는 바꾸신 지가 몇 년 안 되셨나요?
6년, 5년
아, 그래도 오래 갖고 계셨네요. 좌핸들이다. <laughs> 야.
마츠다 한 10년 탄 것 같아요. 12년. 상태는 안 좋습니다.
아, 그래도 이게 다 베이지 색깔에 너무 예쁘네요.
이게 그나마 자랑할 만한 거는 이거예요.
아, 오!
투피스.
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바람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시원하겠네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와.
야. 우와. 우와.
엔디 두 대다.
오, 오, 다 왔군요. 와, 죽이군요. 오.
정말 튀기군요.
죽이군요.
너무 맛있군요. 여기 보인다, 여기. 냄새 난다.
야, 오늘 긴 하루였군요. 미야라 20대나 모아놓고 신나게 놀았는데요. 또 다음 이야기도 기상천외 빨리 보고 싶은 사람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전부 박으시고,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재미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